안녕하세요. 은하스타입니다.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축구장에서 깜짝 포착이 됐습니다. 와, 사진이 지금 엄청 뜨거운 상황인데요. 어, 사진이 한두 장이 아니었습니다. 이에 대한 자세한 소개와 또 아티스트 임영웅이 직접 전한 근황까지 좀 같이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또 화진 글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지금 질문과 응답인데요. 보면은 얼굴에 흉터가 있는 자기를 왜 좋아해 주실까? 나는 흉터라는 것이 그 사람이 가진 마음의 온도에 따라 달라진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다. 그 사람의 마음에 담긴 따뜻함의 정도에 따라 얼굴에 있는 흉터의 색깔이 짙어지기도 하고 짙어질 수도 있다고 생각한다. 착한 심성과 고운 언어의 온도로 얼굴에 흉터조차 다 녹여버린 가수, 천사의 표시를 얼굴에 하고 있는 가수 임영웅, 그의 따뜻한 마음과 말의 온도가 얼굴의 흉터를 완전히 덮어버렸음을 우리는 다 아는데 임영웅 알면서 모르는 척 할 거야? 또 이런 글이 있습니다. 얼굴에 천사를 표하고 있는 아티스트 임영웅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너무너무 좋은 좀 글이 또 아닌가 싶어요. 자신의 어떤 외모적인 단점을 숨기고 부끄러워하는 게 아니라 어린 임영웅은 이 상처를 나이키라고 표현을 하면서 엄마의 마음을 또 안심시켰죠. 정말 이 글에 있는 말처럼 얼굴의 상처는 정말 천사의 표시가 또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근황이 포착이 됐습니다. 지금 이런 상황. 축구 경기장이죠. 지금 몇 시간 전에 했던 그 축구 경기고 한국에서 했죠. 대한민국과 이제 우루과이가 친선 경기를 한 그런 이제 상황이었는데 지금 이렇게 영웅님이 찍혔어요. 이제 경기장에 직접 참석을 했고 주변 보면은 지인분들과 좀 함께 있는 걸 좀 알 수 있고요. 낯익은 얼굴이죠. 임영웅님 매니저도 지금 함께 보이는 상황입니다. 여기 턱, 여기에 이제 안경 쓰신 분, 이분이 이제 무명 시절부터 좀 함께했던 좀 매니저인 걸 좀 알 수 있습니다. 이 사진뿐만 아니라 이렇게 클로즈업 버전이죠. 이렇게 언뜻 보면 임영웅인지 모를 것 같아요. 그쵸? 근데 이걸 찍으신 분들 굉장히 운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앞에 보다가 이렇게 뒤를 봤는데 우연히 이제 임영웅 보고 억 하고 <laughs> 이렇게 찍은 것 같아요. 너무 귀한 사진이죠. 축구 덕후다 라고 또 말을 하고 있고, 임영웅님이 지금 이렇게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서 생전 신고를 또 한 거죠. 많은 분들이 대한민국과 우루과이 친선 경기 보고 콘서트 하려고 겸사겸사 답사간 거 아니야 라고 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귀한 사진이고 영웅님의 최신 근황이죠. 따끈따끈한. 어, 경기 같은 경우는 아쉽게도 졌습니다. 이제 일 대 이로 패배를 했어요. 감독도 이제 새로 교체가 되고 뭐 김민재, 손흥민 선수 다 왔는데 어, 이제 후반 십팔 분에 허용하는 프리킥이 실점으로 연결되면서 마무리가 좀 됐죠. 어, 경기는 졌는데 또 이렇게 아티스트 임영웅의 근황을 봐서 또 많은 분들이 좀 더 힘을 지금 좀 얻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미 이게 이제 에스엔에스에 많이 퍼져 있거든요. 그걸 이제 임영웅님이 금방 또 파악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에잇 하고 <laughs> 이렇게 근황을 또 전했습니다. 보면 이런 상황. 임영웅님 인스타그램에 지금 직접 올린 거예요. 보이시죠? 영웅님 지금 화장실인 것 같죠? 포즈를 지금 취하고 있습니다. 셀카 포즈고요. 지금 축구 굿즈도 지금 하고 있네요. 대한민국 태극기 나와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가운데 선글라스도 있고요. 이렇게 예쁘게 또 포즈를 취해서 찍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라 이렇게 글도 남겼습니다. 결과는 아쉽지만 너무 멋지고 행복했던 경기. 대한민국 축구 화이팅 하고 공 딱 들어와 있네요. 정말 축구 덕후답죠. 많은 분들이 소리 지르면서 달려왔다. 보고 싶어 미치겠어. 와주었구나. 축구 봤구나. 아, 너무너무 예쁘다. 존잘이다. 이런 말도 하네요. 엄청 멋있다. 이제 이런 뜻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행복하다. 요거는 지금 필터를 넣은 것 같아요. 임영웅님 핸드폰을 좀 새로 구매한 것 같기도 합니다. 자, 어찌됐건 또 요렇게 반가운 근황이 또 전해졌죠. 반응이 너무너무 좋아서 소리 질렀다. 축구의 진심인 아티스트 임영웅. 오늘도 애착 선글라스와 함께 했구나. 다양한 또 글을 남기고 있습니다. 이거 엘에이 갈 때도 임영웅님이 함께 했던 것 같아요. 어, 지금 이렇게 임영웅님이 올린 사진을 보니까 같이 있죠. 팬들이 모았는데, 어, 잘 모았습니다. 보면 이런 상황. 엘에이 인증샷, 선글라스 있고요. 요건 예전에 이제 웰메이드 광고 찍고 뭐 갈아입고 빨리 지금 찍은 것 같아요. 같은 선글라스죠. 또 요거는 라디오 방송 같은 선글라스도 하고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도 이제 영웅님의 인스타그램 엘에이죠. 쓰고 찍은 사진. 요거는 예전에 이제 스케줄 하러 가는 도중에 포착됐는데 요것도 같은 선글라스. 요것도 이제 같은 선글라스죠. 유럽이고요.
정말 한결같다. 잘 모아놨구나. 너무 귀엽다. 뭐든 열심히 하는 임영웅이다. 다양한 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선글라스가 되게 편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애착템이 또 된 게 아닌가 생각을 좀 해볼 수가 있죠. 다시 임영웅님 포착 사진 좀 돌아오겠습니다. 지금 이건데 지금 보면은 같은 장착인 걸 알 수 있죠. 이 목에 두른 굿즈도 마찬가지고요. 헤어스타일도 똑같죠. 같은 날이에요, 그냥. 그러니까 처음부터 영웅님이 팬들에게 공개를 하려고 작정하고 찍은 사진인 것 같습니다. 한 팬은 이런 말을 해요. 이제 임영웅님 이렇게 사진 찍힌 거 보고서는 영웅이는 대한민국을 응원하고 있구나. 나는 영웅이 너를 응원해. 뭐 이렇게 또 마음을 표현하고 있네요. 영웅님이 이렇게 가서 경기를 봤기 때문에 이겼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요. 뭐 아쉽게 졌지만 팬들과 소통하는 또 귀한 근황이 또 공개가 됐습니다. 어, 또 다른 각도 사진도 지금 있거든요. 지금 이런 상황 보이세요? 요거는 옆모습에서 찍은 것 같아요. 어, 이 사진을 찍은 분이 한두 분이 아닌 것 같습니다. 지금 각도가 완전 다르거든요. 그쵸? 이번에는 약간 반대쪽에서 찍은 것 같아요. 약간 옆쪽. 영웅님이 지금 앞에 이제 보면서 좀 웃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임영웅 되게 신나 보인다. 하다 하다가 이제는 축구장도 부럽네요 라고 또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거 찍으신 분은 정말 심장이 많이 떨렸을 것 같아요. 바로 옆에서 찍은 것 같은데 찍고 확대를 한 것 같기도 하고요. 반가운 또 근황 사진입니다. 이렇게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최신 근황이죠. 불과 몇 시간 전 근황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어떠신가요? 봐도 봐도 반갑고 또 얼굴이 좀 좋아진 것 같지 않으세요? 아무래도 좀 좋아하는 축구를 보니까 또 기분이 업된 게 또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이 축구가 딱 저녁 먹을 시간에 해서 영웅님이 이제 지인분들과 치맥하고 있지 않을까 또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최신 근황으로 또 영상을 좀 마무리를 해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